자, 지오리 에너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오리 에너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오리 에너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저가까지 굉장히 좀 많이 밀렸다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물리신 분들은 굉장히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일단 현 구간 추가적인 대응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트레이딩 화점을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 시세가 단기적으로 들어와주고 나서 계속 좀 밀리는 양상들이었는데, 자, 밀리는 구간들에서 자세히 보시면요, 중간중간 이렇게 반등 기조로 잡아준 구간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중간중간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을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특정 구간에서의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런 구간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주가가 계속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매도하는 자금력이 크게 나오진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작 앞쪽에 핸들링할 수 있는 물량들 자체의 입찰 규모가 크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소규모 투자자본들 혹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매 물량이 계속 밑으로 나왔던 부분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계속 하염없이 밀렸고. 그 밀리는 구간에서 매수세를 받쳐주지 않으니까 더더욱 크게 밀렸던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출회가 되는 물량들은 이런 바닥에서 지금 누군가가 계속 재매집을 해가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연두색 지표 다들 보이실 거예요. 이 지표가 매집 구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포착이 됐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누군가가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와중에도 누군가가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충분히 이런 구간들에서 지표를 통해서 봤다면 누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예상하고 이런 자리든 혹은 이런 자리든 아니면 최근 자리든 언제든 한번 매수해봤다가 시간 지나서 수익권 단기간 들어오면 수익을 봐도 되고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내가 좀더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게 되면 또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매집 구간 확인해주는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이것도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중간중간 우리가 단기 매직봉 확인했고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는 내내도 계속 매직구간 확인해주는 지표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도 디오릿 에너지 쪽에는 매물 자체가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것은 여전히 시세를 더 위로 확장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건 우린 항상 시세 초입 자리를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최근에 1월부터 2월까지 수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었는데, 최근에 다보링크를 2,000원 매수, 3,500원 매도 사인을요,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어요. 제가 매수 추천 나가고 나서 불과 며칠 지나지가 않고, 수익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는데, 아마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직접 눈으로 못 봤기 때문에 믿음이 안 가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보링크를 간단하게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다보링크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다보링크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정확하게 2월 19일 오후 1시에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날짜 보시면은 2월 19일 날짜까지 명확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날 이제 추천이 나갔고 단 4일만에 급등세 계속 이어지면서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다보링크하고 매수가 2,000원 부근 목표가 3,500원 이상 손절가 1,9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8077의 4842 개인 연락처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124분이나 신청을 주셔가지고 전부 다 빠짐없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보링크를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 분들께서 여기 또 감사의 답장 문자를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는데요. 일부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저에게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다만 제가 이런 분들에게 그냥 마음만 받겠다고 따로 문자 답장을 보내드렸었어요. 자그 이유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절대 추천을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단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면 이 선생하고 뭐 단문, 장문, 사진, 팩스 할거 없이 전부 다 연관 이용권까지 끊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부담 1도 가지실 필요가 없다는 라 소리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또 많은 분들께서 저의 또 다음 이 공약주를 기대를 하시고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3번이라고 굉장히 많이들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는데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체 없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오리 에너지 같은 경우 아, 지금 시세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요. 자, 일단 탄산 리튬 가격이 바닥을 확실하게 잡긴 했어요. 바닥을 잡고 나서 지금 95,800원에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고 지 있는 추세가 들어와지고 있습니다. 결국 리튬가가 바닥을 잡았다라는 것은요. 상대적으로 이제 리튬 즉 광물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겁니다. 자, 그럼 2차 전지 최근에 굉장히 납폭 많이 빠졌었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다시금 바닥 잡고 지금 위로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자 일단 악재가 대부분 다 반영이 된 상태죠. 악재가 반영이 됐다면 이제는 시기적으로 리튬가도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시세가 더 위로 분출이 될수 있는 긍정적인 팔로워 이슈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히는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지오리 에너지를 지금 매집하고 있는 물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분 구간들인데 어마어마하게 물량이 들어와 있는 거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럼 결국 저 물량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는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뭡니까? 세라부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이런 자리 여러분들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거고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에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러포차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번 더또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웰코프로 BM을 봐도 자이 당시 엉치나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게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아, 퓨처엠도 여러분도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해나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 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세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나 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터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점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만 뽑아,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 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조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호까지 계속 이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콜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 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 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따라서 신호가 한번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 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포착이 계속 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럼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자 3만 적어서 그냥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통해서 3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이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제다 보내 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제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스윙 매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월부터 2월까지 수많은 종목들 저희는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또한 개별적으로 화살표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고 있습니다. 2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딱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 등 검색기. 자, 그럼 지오리 에너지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앞으로 2024년 우리가 투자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와 해당 화살표 신호 포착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그 중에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1월달에 여러분들 셀바스 ai 특급 선물로 보내드렸었죠. 자 정확히 정확하게 제 검색기에 1월달에 포착이 돼서 2개월만 가져갔어도 335%의 수익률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포착을 해서 계속 위로 올라간 상황이죠. 자 그래서 1월3일에 적용해서 검색된 종목들 이 개월간 만약에 보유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 이십칠 프로 이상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코스닥은 시장 대비 십칠점 팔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 종목 비율 뭐55% 정도 나오는데 사실 100% 나오는 건 쉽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종목 비율 보다 여러분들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중요한 겁니다 시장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률이 나와 줬는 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부분들이 다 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자 옆에 보이는 것은 제 개인 검색기로 개인 매매를 진행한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1월 2일부터 2월 2일까지 총 매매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수익률이 4% 이상 나왔고요. 실현 손익이 2천만원 이상 수익을 실현을 했죠. 자, 그 다음 2월 2일부터 3월 3일까지입니다. 자, 이때도 3%, 거의 4% 가까이의 계좌 총 수익률이 올라갔고, 실현 손익은 3,200만원의 실현 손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3월 2일부터 4월 2일도 마찬가지로 거의 4% 가까운 수치, 1,400만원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고요. 자, 4월 2일부터 5월 2일도 마찬가지로 이날은 제가 매매를 그렇게 많이는 진행을 못했다 보니까, 실현 손익 부분으로 좀 적지만, 계좌 총 수익률이 또3% 이상까지 거의 근접하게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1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 총 매매를 돌렸을 때 평가 손익이 약 6천만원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계좌 수익률은 여러분들 10% 이상이 불어난 겁니다. 이게 전부 이 대상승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해서 만든 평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아, 여러분들도 아마 이 검색기만 있으시다고 하게 되면은 앞으로 저한테 따로 종목받는 것도 제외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분명하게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수식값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설정만 진행을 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받는 방법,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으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3번. 숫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번 빼고 3번만, 숫자 3만 남겨줘도 됩니다. 숫자 3번이라고 들어온 문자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고 남겨주신 걸로 제가 판단을 하고 해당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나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하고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laughs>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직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모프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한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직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카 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저때 농락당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빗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빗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직과 동호의 매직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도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직가동호의 매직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럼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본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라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